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묘한 그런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흑돌, 자, 요 지금 여덟 점인가요? 이 흑돌 여덟 점이 갈대라고는 도저히 보이지 않는 그런 아주 위험한 장면에 빠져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일단은 이 돌이 지금 갈 데가 없다라고 하면 흑의 입장에서는 오로지 딱 길이 하나밖에 없죠. 이 흑돌 여덟 점과 맞닿아 있는 백돌에 대해서 공격을 가하면서 뭔가의 좀 성과를 얻어내면서 이 흑돌을 구출을 해내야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얼핏 보면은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하게 보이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게 이제 실을 제대로 꿰어야지, 어, 바늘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첫 단추를 잘못 짚는 순간 모든 지금 계획이 물거품이 될 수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실을 깨면서 이 흑돌을 구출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감이 너무나도 쉽게 떠오르죠. 자, 일단 여기에서는 두말할 것도 없이 일단 이 백돌에 대해서 바깥쪽을 공략하는 것이 수상전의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백이 여기서 두 점을 포기하는 순간, 자, 흑은 이걸 뭐 따내가지고 백이 여기를 잇고 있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당연하게도 여기를 추가적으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이때 됐다내면은 이 전체가 잡힐 거를 걱정하던 상황에서 백돌들을 오히려 제압을 하고 나서 지금 구출을 해냈기 때문에, 자, 이거보다 더 성공적인 결과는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은 백의 입장에서는 일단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간에 이 두 점은 <clears throat> 구출을 해 놓고 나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가 흑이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일단 단수를 쳐서 연단수를 치는 거는 어려워 보이지가 않는데 문제는 이걸 이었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수상, 수상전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일단 흑은 바로 수가 활로가 두 개가 남았다라는 것이 눈에 들어오고, 백은 이제 활로가 세 개 남았다는 것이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자, 그 얘기인즉슨 이제 어딘가를 메꾸면은 백도 이쪽을 메꿔가지고, 자, 이거는 뭐 도저히 어떻게 손을 써볼 수가 없는, 네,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수상전으로 치닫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이것이 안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아이디어가 하나 있는 거죠. 자, 바로 여기를 먹여쳐서 백한테 먹이를 하나 쥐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일격을 가하는 겁니다. 자, 일단 아직까지도 백이 다섯 점을 포기하는 것은 흑의 입장에서는 선수로 이 대마를 살려가는 그런 대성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은 뭐 흑의 입장에서는 불만이 있으려고 해도 있을 수가 없는 그런 모양으로 결과가 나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어야 될까요? 자, 그런데 이건 흑이 어딘가를 단수 치면 전체를 다 잡아내고 전체를 다 살려냈기 때문에 뭐 돌수만 봐도 거의 뭐 백돌이 열 개, 흑돌이 여덟 개였으니까 이거는 뭐 집으로 거의 한 오십 집 가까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어, 엄청난 결과물을 백이 내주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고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먹여쳤을 때 이 돌을 바로 잡아낸 것이 너무나도 성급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당연히 백은 이 돌을 잡기보다는 한 번을 더 끌고 나가는 것이 더 유력한 그런 수가 됩니다. 자, 일단 흑이 한 번을 더 나가는 것은 아무런 효과를 발휘할 수가 없고요. 자, 이 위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그냥 따내게 되면, 자, 이제는 수상전의 판도가 바뀌게 되는 거죠. 메꿔도 이렇게 뒤로 메꿔도 되는데 뭐 이거는 이렇게 넓혀가더라도 지금은 유가무가로 흑을 전체로 잡고 선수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됩니다. 자, 역시 다 된 줄 알았더니, 어, 뭔가 어마무시한 그런 결과가 기다리고 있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다른 수순이 있는지 한 번쯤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뭐 요기를 붙이는 것도 일책 중에 하나이긴 한데, 근데 이제 백이 무시를 하면 뭐 이렇게 특별히 얻어갈 수 있는 것은 잘 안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붙여가는 것을 조금 다르게 하는 것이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조금, 어, 헷갈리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이고, 실제로 이제 고수들이 이런 상황에서 요런 걸로 이제 하수들을 농락을 하곤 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백이 응수가 되게 중요한데, 이게 어딘가 액션을 해주면 바로 단수를 쳤을 때, 자, 이거는 이제 백이 끔찍한 결과를 맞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자, 어떻게 해서든지 백이 버텨가려고 하면 그 타이밍에 이제 이게 흑이 단수를 치는 순간 이제 백이 녹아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단수를, 자, 이게 또 잘못 치면은 백이 살아가게 되거든요. 자, 이 돌 하나만 내어주면 되기 때문에 요럴 때도 기회가 왔을 때도, 어, 정확한 타겟에다 이렇게 딱 단수를 쳐가지고 백돌의 지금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되는데요. 이거는 여기서 먹여치는 게 되는 것처럼 잠깐은 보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다섯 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된다라는 표현이 맞죠. 이 귀 쪽에서 백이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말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먹여쳤을 때 한 끗 차이로 여기를 또 기어 나오게 되면 요 한 점을 살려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잡아 끌 때 따내가지고 역시나 흑이 안 좋은 결말을, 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백이 이제 살짝 한번 늘어가는 것이 좀 나은 결과가 돼요. 자, 그 이유인즉슨 단수를 치면은 이어가고요. 메꿨을 때 아직까지 백이 이겨갈 수 있는 결과를 예쁘게 만들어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먹여칠 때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런 걸 항상 먹여칠 때는 잘 들여다보고 따내야 돼요. 잘못 들여다보면은 역전 케이오를 이렇게 맞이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슬며시 기어나가면 더 이상은 흑이 공격을 이렇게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백이 정확하게 응징을 했죠. 자, 그런데 애초에 사실 제일 좋은 수가 있는데, 애초에 지금 제일 좋은 수는 단수를 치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따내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뭐 걱정할 것이 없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이미 늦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돼요. 자, 너무나도 큰 악수를 뒀다. 네, 그것이 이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좀 다른 첫수를 한번 좀 구상을 바로 해봐야 되는데요. 자, 그렇죠. 여기에서는 뭔가 일단 먹여쳐서 약간을 이 두 점을 바로 공략을 하고 싶은 충동감이 마구 솟아오르잖아요. 일단 백이 이어갈 수는 없는 거고, 자, 백은 일단 이거를 따내 놓고 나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 먹여친 게 모양을 백을 똘똘 뭉치게 만들기는 해요. 자, 그런데 이게 고민인 게 그것이 과연 흑에게 지금 승리를 가져다 주느냐는 다른 얘기라는 거죠. 이렇게 따내가지고 모양을 뭉치게 만든 것조차도 어쩌면 집으로 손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역시 <clears throat> 이 먹여치는 수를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자, 근데 이거는 뭐죠? 방금 전에 이 뒤에서 쳤던 거랑 별로 다를 바가 없어요. 이렇게 따내주면 걸리는 게 맞는데 백이 안 따내고 이걸 기어 나갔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단수 치면은 따내가지고, 자, 이거는 바로 흑이 걸려들 수밖에 없게 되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게, 네, 요 정도 가지고는 아직 지금 백을 잡아낼 수가 없고, 자, 흑의 입장에서 약간 좀 마법의 수순 같은 게 조금 필요한데, 그렇죠. 일단 이 먹여치는 게 나쁜 시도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걸 먹여치는 타이밍이 여기가 늦어버리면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이때 바로 먹여치는 그런 수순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눈에 확 들어옵니다. 여기를 따내는 순간 그때 이제 단수를 딱 치는 거예요. 자, 이어가면은 그대로 이렇게 몰아가지고, 자, 이거는 딱 봐도 그냥 포도송이 형태로 축으로 아주 아름답게 포도 한 송이를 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백이 약간의 계획 변경을 좀 해야 되는데, 백이 이런 거를 지금 눈치챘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까지 결국은 뭐 이 패는 나중에 백이 굴복을 시킨다고 보고, 네, 이제 백이 집으로라도 이득을 최대한 보고 대국을 꾸려 나가는 것이 맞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아예 이 대마를 안 살려주기 위한 노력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렇죠. 바로 이 타이밍이에요. 먹여쳤을 때 이게 따내는 순간 바로 걸려요. 그런데 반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일단 첫 번째 반발은 단수를 쳐가지고, 자, 이게 어찌 됐던 간에 지금 현재는 패라는 겁니다. 자, 그냥 단수 치는 거는 이렇게 현혹하기가 좀 현혹당하기가 쉬운데요, 스스로. 자, 원래 사, 착각이라는 거는 스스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가 현혹시킨 게 아니에요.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백이 완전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래서 백은 그냥 이 패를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기어 나가는 것도 흑이 이제 뒤에서 치는 것은 더 이상은 가능치가 않기 때문에, 자, 이걸 둬도 따내면은, 자, 이것도 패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아예 여기를 부수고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패를 이길 자신이 있다면 따내서 이겼다가 이걸 흑이 이렇게 됐다 내고 나왔을 때 결국에 이 패를 다시 들어가서 이겨낼 수 있다면, 백이 이길 수 있는 패를 할 수 있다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 패가 가장 강력합니다. 따냈을 때 거의 귀가, 귀와 변이 다 그냥, 네, 뽕빨이 나버리는 그런 상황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이기는 패냐 지는 패냐에 따라서도 이게 다음에 해소가 이렇게 될 때, 그때는 여기 넘겨, 넘어가는 게 남겨져 있기 때문에 어, 그런 패에 대한 부분을 고려를 조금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것은 결론이 뭐다? 그렇습니다. 패라는 결론. 자, 반쪽짜리 정답인데, 어, 반쪽짜리 정답표를 들고 좋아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께서 눈치를 채셨을 텐데, 자, 맞습니다. 이 환상의 테크닉이 필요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이 넉, 석점한테 공격을 하기에는 활로가 너무 많아요. 어딘가 때리면 바로 단수를 치기 때문에 뭐 여길 두나 이쪽을 붙이나 백이 무시를 하는 순간 흑이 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흑은 무조건 타겟을 이 두 점이나 이 한 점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활로가 두 개인 돌들을 잡아줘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최후의 포인트는 뭐였을까요? 바로 먹여치는 타이밍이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자, 이제 좀 떠오르시죠? 일단 무시하는 거는 쉽게 해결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것은 해결이 됐죠? 백은 일단은 뭐 연결을 하든 따내든 해야 되는데, 따낼 때부터 이제 마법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단수를 치던, 어, 먹여치던 이것은 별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백이 이어가는 순간 점점 점점 더 수렁에 빠져들고 뒤늦게 이렇게 빠꾸를 해도 후수로 살려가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이죠. 자, 백의 입장에서는, 어, 일단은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이걸 따낼 수는 있는데요. 백이 큰 자리 가면은 요국이 따내는 게 좀 사이즈가 작아지면 어차피 이거는 백이 이제 권리로 남게 될 확률은 높습니다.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먹여치는 거를 두 번째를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하죠. 자, 어차피 이어가는 거는 역시 불가능하기 때문에 백이 단수 치면은 따내고 여기를 단수 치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아까랑 요런 차이가 있는 거죠. 여기 이제 따낸 모양에서 약간의 차이가 생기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먹여쳐 주는 것이 조금 더 득이 될 확률이 높긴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는 먹여쳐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두는 뭐 똑같이 되는 거죠. 사실 백이 안 따내면. 네, 비슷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뭐 흑이 먹여, 먹여치나 단수치나 이거는 별 차이가 없는데요. 자, 백의 입장에서 그러면 이걸 안 먹을 수가 있을까? 그렇죠. 안 먹을 수 있죠. 일단 여기 두는 거는 단수 치는 순간 이거는 백이 최악입니다. 따내는 순간 여기 따내지기 때문에 이 돌이 자연사를 당한다는 거는 어, 순식간에 한 열다섯 집에서 이십 집 손해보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고 해도 이제는 후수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손해를 지금 봐버렸죠. 자, 그래서 지금은 유일하게 그것 말고 백이 할 수 있는 수단은 있는 것밖에 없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나갔을 때 타이밍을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을 더 나가면은 다 된 밥에 제가 빠집니다. 이 돌이 떨어져 버리는 순간, 자, 이거는 백이 좀 재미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두 점을 공격하는 것을 남겨놓을 수는 있겠는데, 흑이 뭐 바꿔치기를 이렇게 하는 방법도 좀 보이고요. 자, 여러 가지로 백의 입장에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왔어야 됐었거든요. 자, 그렇죠. 이거 나갈 때는 이제는 이 두 점에 대한 타격이 아니라 여기로 이렇게 노선 변경을 해주면 백이 완벽하게 역전승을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아주 큰 실수였죠. 만약에 백이 이렇게 이어준다면 단수를 쳐가지고 백의 지금 잘못을 마저 응징을 해서 이 넉점을 후수로 살려가라, 요렇게 흑이 마-, 말을 해줘야만 백에게 정확한 응징을 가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봐서, 자, 요게 이제 흑이 뭐 이거는 도저히 도망갈 수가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수를 메꾸는 요령은 세 개 정도 있었는데, 사실 여기서 아마 요렇게 일감을 뽑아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물론 이렇게 일감을 잡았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 먹여쳤을 때 나오는 걸 봤다면, 그리고 뒤로 쳤을 때 수상전이 패하는 것을 봤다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제 생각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 먹여쳐서 무겁게 만들어 놓은 게 똑같다는 사실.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거였는데, 결국은 패라는 그런 것을 모면할 수가 없었다. 반쪽짜리 정답이고, 백이 변신을 하는 것도 허용을 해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로 안타까운 모양이었죠. 자, 그래서 지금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먹여치기를 비틀어 치는 거였습니다. 자, 이어갈수록 이제 백은 점점 수렁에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백의 입장에선 가볍게 한 점을 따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감으로써 이런 정도로 지금 타협이 되는 것이 쌍방간의 최선이 되는 그런 결과의 문제였네요. 자, 굉장히 너무나도 외길 수순인 것처럼 보여서 당연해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요 급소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실수를 유발하기에 너무나도 좀 좋은 조건을 갖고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아름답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